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드디어 왕국 레벨 구십삼 레벨 달성했습니다. 자, 이벤트를 보게 되면 현 시점에 최대 레벨은 백 레벨까지 나와 있고 보상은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어요. 제가 라이브에서 자주 언급했듯이 두툼젤리를 모으는 이유는 대략 십육만 개 정도 모으면 두툼젤리 소모했을 때 백 레벨까지 제가 한 번에 올릴 수 있는 경험치가 모아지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꾸준히 하고 있는 게 이 태엽장치 모으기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모으면 두툼젤리 손해보는 거 아닌가?
당신은 운명을 믿나요?
몇몇 가지 제가 이런 이유와 왕국 레벨을 여러분들이 올려야 되는 이유, 그리고 고기젤리 어디서 파밍해야 되고 예전과 좀 다르게 몇몇 가지 달라진 부분, 어떻게 왕국 운영은 제가 하고 있는지 종합적으로 제가 이번 영상 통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둠 속에서 하면 그건 내가 다녀간 자리야.
제일 먼저, 왜 전에는 제가 스태미너 젤리 두 번씩 꼭 구매를 했는데 요새는 따로 안 하고 있는 이유는 종종 언급하기도 했지만 크리스탈 가치가 예전에 비해서는 좀 더 중요해졌어요. 광매카드 파밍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많은 종류의 재화를 따로 파밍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광매카드를 파밍했을 때 고기젤리, 두툼젤리, 토핑 조각, 뭐 다양한 보상도 좀 더 효율적으로 이득을 보면서 파밍할 수가 있어요. 왜냐? 주말 버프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광산종 버프를 받거나 그로 인해서 채굴 보상의 효율을 엄청나게 높일 수가 있어요. 그럴 때 필요한 게 이 시간 가속권입니다. 여러분들 크리스탈을 모아서 뽑기를 하게 되면 마일리지가 생성이 되고, 아직 저스펙 분들은 당연히 우선순위는 첫 번째로 보물 뽑기권을 통해서 필요한 필수 보물들 먼저 찍고, 그 다음에 토벌 쿠키들 또는 필수 쿠키들 승급작 뭐 또는 인연작까지도 필요에 따라서 하시면 되고요. 정말 나중에는 여유가 될 때 가속권까지도 구매하시면 되는데, 그 가속권을 통해서 채굴 획득 보상 역의 가속을 하게 되면 왕국 경험치 또한 어마무시하게 많이 파밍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왕국 레벨 올리는 가장 빠른 방법이 소원나무를 통해서 왕국 레벨을 올리는 방법이 있었다면, 지금은 이 소원나무보다 광매카드에서 얻는 왕국 경험치 효율이 압도적으로 좋기 때문에 이제는 광매카드에서 왕국 경험치도 파밍하고 재화도 파밍하는 걸 일 순위 왕국 경험치 수급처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소원나무는 이제 여러분들이 코인 수급처로 적당히만 거래하면서 대무역 시대를 항상 염두에 두고 재고를 모아주시면 됩니다. 보니까 대무역이 열리기 전에는 여기에 대무역을 예고하는 잡상인 같은 이미지들이 여기 떠 있어요. 그거는 똑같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전과 같이 똑같이 진행된다면 아마 여기에 아, 미리 예고하는 무언가 이미지들이 아, 뜰 겁니다. 자, 그리고 항상 중요한 게 현상수배는 부족한 스킬 파우더가 있으면은 직접 골라서 수급하면서 횟수는 전부 다 사용해 주시고 추가 구매는 반드시 해주세요. 원래는 두툼젤리가 비스트 이스트에서 열두 개 소모지만 제가 어 뭐 두툼젤리 소모 관련 버프 있을 때 없을 때 정리를 한번 해왔습니다. 지금은 주말 핫타임 이벤트 두툼젤리 소모 감소 버프가 없는 상태예요. 요거를 제외하고 기본적으로 두툼젤리 소모량은 십이, 파괴신뿔 버프 만약에 전리품이 있다면 삼십 퍼센트 버프를 받고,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두툼젤리 버프 관련해서 다 구매하면 삼십 퍼센트를 받고요. 이 두 개만 적용돼서 만약에 한다면 육십 퍼센트면 어, 소모가 사가 되고, 만약에 나중에 주말 핫타임 버프까지 적용받게 되면 총 구십 퍼센트, 이게 합연산으로 되면 일까지, 소모가 일까지도 되는데 아마 요렇게는 적용 안 되지 않을까, 최대가 아마 요렇게 되지 않을까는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무튼 모아서 요 효율까지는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는 나올 수 있거든요. 요렇게 되면은 한 번 돌리는데 네 개 소모, 엄청나게 태엽장치가 많이 소모됩니다. 그래서 태엽장치를 미리 저는 많이 모으고 있고, 저는 마법공방에서 이거 생산한 지 좀 됐지만 신규 유저, 복귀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태엽장치 생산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고, 좀 고인물 분들이나 어느 정도 두툼젤리 많이 모아, 모으는데 태엽장치 부족한 분들은 요렇게 생산하는 거 저는 추천드려요. 태엽장치 수급처가 별로 없다 보니 수호성전에서밖에 사실상 수급처가 없어요. 직접 입장권 매일매일 구매해서 태엽장치 쓰지 않고 직접 돌리면 스물일곱 개씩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얻거나 영광향로 매일매일 꾸준히 돌리면 정박하기로 보상 얻으면 태엽장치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보상 이거 다 얻고 나서 저는 태엽장치 파밍을 하고 있어요. 당연히 증명의 전장도 경험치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주기 때문에 증명의 전장도 최대한 높은 곳에서 명예의 전장 쪽에서 저는 파밍을 하고 있고요. 왜 저는 횟수가 열 번이냐? 이거는 킹덤 패스 산 유저는 열 번, 구매 안 한 분들은 일곱 번. 자, 그리고 비스트 이스트도 여러분들이 이건 아셔야 돼요. 짝수 이, 사, 육, 팔, 십. 이 짝수에서 돌리면 경험치가 가장 높습니다. 마지막에서 경험치 주는 게 전부 다 동일해요. 이십구만 사천삼백오십이. 그렇기 때문에 짝수 에피소드 비스트 이스트에서 어, 돌리는 걸 추천드리고, 경험치 가장 많이 얻으려면 필요한 비스킷 있다면 레전드 비스킷 파밍은 여러분들 여기 보시고 속성 비스킷 파밍 획득처 요거 보시고 유형도 요거 보고 먼저 파밍하고, 어, 왕국 경험치 나중에 필요하거나 그럴 때 아, 짝수 스테이지 마지막에서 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왕국 경험치만 보면. 월드탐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에피소드 맨 마지막 아, 높은 데서 태엽장치 안 쓰고 직접 돌리면서 애플젤리랑 체력, 공속 여기서 필요한 것들 직접 파밍하면서 일반이나 경험치만 놓고 보면은 고기젤리 소모당 왕국 경험치는 아, 어둠 모드가 제일 좋습니다. 또 요거 모르는 분도 있는데 이 생산할 때마다 여러분들 왕국 경험치도 오르니까 가급적이면 생산은 쉬지 않고 다 돌려주시고, 건설하기에 건설 아직 안 되어 있는 분들 다 건설 꼭 해주시면 되고요. 왕국 레벨이 뭐가 중요하냐? 왕국 레벨 올리면 고기젤리 최대치가 늘어나요. 만약 업데이트 직전에 일반 고기젤리 전부 다 소모하면은 업데이트 이후에 전부 다 꽉 채워줍니다. 두툼젤리 모으지 않는 분들도 이거 다 소모하면은 다시 백사십 최대치까지 다 채워주거든요. 모으는 분들은 그냥 쭉 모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왕국 레벨 달성 미션 보상도 이렇게 유니콘 석상이나 다른 보상 얻을 수도 있고, 아마 나중에 추가로 더 높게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돼요. 자, 오늘은 왕국 레벨 구십삼 달성 기념 추가로 어떻게 올리는지, 어떻게 빠르게 올릴 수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